공략 시작하겠습니다. 나가자마자 밴드타임 준비해주시고 능력 사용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위쪽으로 전멸, 그리고 여기는 창문 안쪽으로 들어가 주신 다음에 침실 모퉁이 돌아서 이쪽 방 안으로 들어가 주시면은 제독의 방에서 이걸, 정사진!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났군요. 정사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정사진 맞고 바로 위쪽으로 올라가 주신 다음에 여기 위쪽에서도 경비원 3명이 있고 또 경비원이 동전 주머니도 가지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시면 얻는 것도 괜찮으실 겁니다. 아무튼 이쪽에서 칼리스타와 대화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칼리스타를 통해서 문 열어주시고 요 안쪽으로 들어가 주신 다음에 고래기름통 먼저 내려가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룬 하나 먹고 그런 다음에 밑으로 빠져주시면 되겠습니다.
Couldn't agree more.
이렇게 해서 여기에 피에로와 왕실 위사가 숨어 있었군요.
Corvo, good to see that you're still breathing.
그들이 저에게 청사진을 요구를 할 겁니다. 그 청사진은 제독의 방에서 훔쳤던 청사진을 피에로에게 건네주시면은 이제 모든 것이 해결이 됩니다. 이 청사진은 위에 있는 장치를 가동시키기 위한 그 장치의 청사진인데요. 이 청사진이 있으면 완성을 해가지고 이 일대를 모조리 다 불태워버리거나 혹은 기절시킬 수가 있습니다.
Now, with this device, we can send a powerful arc pylon as charge.
저는 당연히 기절시켜야겠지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마지막 전 단계에 있는 챕터는 거의 마무리가 돼 있습니다.
Come nearer.
자, 고래기름통 채워주신 다음에 이 고래기름통 밖으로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여기 위쪽에서 있어도 안심하시면 안됩니다. 거신병들이 시야가 높기 때문에 잘못하면 걸릴 수가 있어요. 자, 여기 있는 빈 곳에다가 장치 끼워주시면은 그대로 클리어가 됩니다. 자, 참고로 이거 이벤트 중일 때도 거신병들한테 들킬 수가 있으니까 꽂기 전에 밑에서 먼저 빠른 저장을 해주세요. 아시겠죠? 저는 그냥 플레이 하다 보니까 이 타이밍이면 거신병이 뒤를 돌아 있겠구나를 알고서 그냥 위로 올라간 것 뿐이에요. 자, 평소라면은 그냥 저장을 해주시고, 참고로 여기 방에서 여기는 그림 옆에 쪽지를 확인해 주시면은, 자, 에밀리의 편지, 이걸 통해서 특수행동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옆에 있는 제가 에밀리가 저를 보면서 그린 그림인데요. 참 잘 그렸네요. 자, 여튼 마침 물약도 부족했으니까 조충을 했으니, 자, 먼저 가기 전에 다음 챕터로 이동하기 위한 그 서신이 여기 있습니다. 이 서신을 요거를 확인해야지만 지금 에밀리가 어디에서 붙잡혀 있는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때문에 다음 챕터로 갈 수가 있다는 거. 자, 그런데 제가 깜빡하고 그 칼리스타, 그러니까 이제 에밀리가 있었던 방에 있었던 칼리스타 방에 그 레버를 안 당겼네요. 이 레버를 당겨야지만 세뮤얼이 나타납니다. 자, 여기 열쇠로 여기 문을 열 수가 있고 밖으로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세뮤얼을 기다리는 게 심심하기 때문에 제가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세뮤얼, 제가 당신에게 닿기를. 자, 얼마 안 남았다.
Thought I'd find you here.
좋습니다.
Never pays to bet against you, does it?
솔직히 이 챕터는 거의 날로 먹는 챕터입니다.
I saw the signal.
저 이 챕터는 연습을 지금까지 2번 했을 거예요.
I knew you'd be back, Corvo. You knew it. We'll need to get out of here soon.
그리고 이제 제가 저번 챕터 하자마자 바로 그냥 여기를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챕터는 아닙니다.
The Admiral controls the military now. Martin's high overseer, and penalties in favor of the aristocracy in Parliament.
방법만 알면 말이죠.
I need Emily, of course.
자, 여튼 이번 챕터 끝나고 다음 챕터가 마지막이니까 이제 드디어 이 그지 같은 공략도 끝낼 수 있을 것 같군요.
But if Havelock senses that it's all about to fall down around him, heaven knows what he's liable to do.
세뮤얼 고생 많았어요.
Are you ready yet?
이제 <laughs> 자, 세뮤얼 빨리 가자.
Good.
자, 가지요.
It's one more trip across the river to where it meets the sea.
제가 마우스를 밑에다 내고 있었군요.
That's where the Lord Regent is building his new lighthouse.
습관적으로 위쪽에도 내야 되는데 아무래도 방심을 한 모양입니다.
Ought to be something to see.
자, 뭐 결과는 안 봐도 비리어죠. 그지? 그렇죠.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했으니까 이번 챕터는 여기서.